안녕하세요. 케니입니다. Ava 학생의 숙제를 좀 볼까 합니다. 일단 최근에 계속 느끼는 거지만 되게 되게 많이 늘고 있어요. 그냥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비슷한 말들이잖아요, 지금 현재. 바로 보도록 할게요. 어디를 어떻게 하는지 볼 건데 스피치 위주로 봐야 됩니다. 지금. 계속해서 그래왔지만 스피치가 답이에요. 시간 읽는 것도 지금 잘 읽고 있고 여기서부터 볼게요.
I want to learn how to make bread.
I want to learn how to make how to를 쓰고 있죠.
Because bread.
여기다 이렇게 해야겠다. How to 잘 썼다. 왜냐면은 Ava가 전에는 관계대명사 절만 쓸 줄 알았어요.
Because
전에는 관계대명사 절 5W 1H, 아, 잠깐만. 아, 1 5W 1H 플러스 문장. 아, 키보드가 바뀌어가지고 지금 제가 좀 쓰기가 힘드네요. 만 쓸 줄 알았는데 여기서 how to make bread 라고 말하는 부분 보니까 좋네요. 그래요. 주어가 같으면은 굳이 절로 갈 필요 없죠.
To make bread. Because I'm recently interested in baking.
좋은데 recently를 소리가 이렇게 나잖아요.
Interested.
여긴데 recently가 recently라고 소리 나지 않고 recently, recently 라고 소리 납니다. 내가 틀렸을 수도 있으니까 볼게요.
Recently,
그렇잖아.
recently.
Recently라고 안 해요. 사음절 아니에요, 저거 절대로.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주고 싶고, 근데 그렇다고 저게 지금 아이 숙제에 소리까지 포함된 상태로 없냐 하면은 있을걸요. 전에도 똑같이 이런 일이 있었기 때문에. 볼게요. Ava 거를 좀 볼 건데 Ava 거 5월 3일자만 열어봐도 어차피 다 들어가 있으니까.
많잖아요. 여기에 되게 미리 보기만
I haven't learned anything interesting recently.
그대로 있잖아요. 그죠? 내가 심지어는 여기 recently가 그런 소리가 난다는 것도 언젠가 말을 했을 건데 recently를 그렇게 말할 생각을 하니까 안 하니까 그러면 여기에다가 하나를 주도록 할게요. recently를 제대로 쓸 수 있는가를 보기 위해서 다음 단어를 소리내어 읽으시오 라는 걸 할 거고 제대로 이거죠.
Recently.
Recently라고 소리가 난다니까 내 말이 그대로 맞아요. 그러니까 이거 조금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작은 거라고 보일 수 있지만 이런 하나하나를 그냥 여기다 만들어주면 Ava는 언젠가는 자기 걸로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숙제 만드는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하나하나 해주는 게 맞습니다.
Interested in baking. And I'm recently interested in baking bread. And I want to make many. I want to make many bread
무슨 말 하고 싶었을까? Many bread라고 하지 않아요. Many bread는 못 셀 거야, 내가 알기로. 그래서 bread를 종류는 되는데 이걸 이렇게 세진 않아요. 불가산이잖아. 그죠? 그러면은 복수가 breads라고 나오는데 저렇게 잘 안 세는데 이렇게 세는 경우가 뭐가 있는데 그러면은 many bread라고 했는데 many types of bread가 맞아요. 이렇게 할 때는. 왜냐면은 I want to make many bread라고 했는데 이게 왜 틀렸는지에 대해서 답을 주도록 할게요. 나는 많은 빵을, 내가 볼 땐 이게 아니야. 많은 종류의 빵을 만들고 싶다 였단 말이에요. 원래 이걸 하려고 한 거야. 근데 그냥 bread를 가산명사로 파악을 한 거죠. I want to make many types 라고 할게요. 저는 kind도 괜찮겠지만 types of bread라고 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I want to make many types of bread.
거기에 대한 이유를 쓰자면은 bread는 불가산 명사이기에 그 자체에 s를 붙일 수 없고 kind of나 types of of가 온다. 이렇게 해서 만들어 놓고 이것 또한 받아쓰기로 만들게요. 안 그러면은 이거를 아이가 눈으로만 공부하고 눈으로 공부한 거는 싸그리 다 사라집니다. 곧 오래 안 가서 사라져요. 이렇게 해놨고 그 다음에
To make many bread and to give for my family and friends.
좋아요. 길게 길게 잘 늘리고 있죠. 힘든 거 알아.
Family
잘했어. 간단하게 만들면 휙 하고 넘어갔을 그런 질문인 거 압니다. 길게 말하려고 일부러 이런저런 말들 하면서 버벅대는 모습 보이는데 그 길이 맞아요. 그렇게 하면서 말이 늡니다. 이걸 해야 돼요. 이게 그동안 안 됐던 거고 지금 용기 있게 해나가고 있는 거예요. 말하는 거 쉽지 않은 거 아는데 잘하고 있다.
and friends. What's exciting about a new school year? I'm
What에 대한 질문에 좀 대응이 안 되는 모습을 전에 보였었죠. 여기 Obsidian에 기억해 놓은 걸 보면은 Which of these toys is your favorite? 대신 is there a food? A food 마음에 안 드는데 you say no to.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거 얘네들 which나 what으로 받는 질문들 잘 못하는 거 있었는데 지금은 어떻게 하나 보죠.
I'm excited to meet new friends in the new school year because
그렇게 해도 되죠. 주어를 동명사나 that절로 잡아도 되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도 되고.
I like to make new friends at my new class and
and를 써서 문장을 길게 만들고 있어요, 지금.
I wonder who is my teacher.
I wonder who is my teacher. 잘했어요. 이거 문장을 봐봐. 이건 아무도 못 볼 수도 있는데 문장을 조금 복잡하게 구성했는데도 빠르게 끝났어요. 이렇게 실력이 조금씩 늘어가는 겁니다.
물론 완벽하진 않았지만, 하지만 계속 늘고 있는 게 보여요. 잘했어. 어려운 거 알아요. 근데 잘하고 있다.
Is my teacher. What's one wish you
이거 조금 해줄까? 이건데 I wonder who my teacher will be. 이게 맞는 구성이거든요. 이 두 문장을 합쳐서 만드는 건데 이거를 주면은 이해할 수 있겠지? 이게 지금 I wonder plus who is my teacher 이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하면은 다음 아니지. 나는 내 선생님이 누가 내 선생님이 될지 궁금하다. 이 말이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만들어낼 수 있으면 되거든요. 봐봐. 여기에 단서를 줬어. I wonder who will be my teacher. 이거거든요. 이거를 합치면은 요 밑에 요 문장이 나온다고. I wonder who my teacher will be. 이렇게 된다고요. 근데 이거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를 봐야 돼. 이거 일단 만들어 놓고 나서 생각을 하죠. 이런 문제를 한 두 개 정도만 더 편성을 해주고 싶은데 이거잖아. 이렇게 해서
I wonder who my teacher will be.
이렇게 된다. 이거를 받아쓰기 문장으로도 만들어야죠. 이렇게 하면. 그 다음에 이렇게 했다고 칠 때 I 이거 어떻게 할 수 있지? I wonder 몇 개만 더 줄까? I wonder 어떤 걸로 하지? What he will buy next 라는 게 있다면은 이게 이렇게 되는 거고 얘네가 이만큼으로 들어가고 What will he buy next? 이게 지금 질문이 이렇게 두 개로 이어지는 게 얘가 이제 하나가 된단 말이에요. I wonder what he will buy next. 이렇게.
예, 요게 바뀌어야지. 나는 그가 무엇을 살지 궁금하다. 그가 이 다음에 무엇을 살지 궁금하다 라는 문장인데 이걸 만들 수 있냐 그거예요. 이런 문장들 만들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아까 틀렸거든요. 약간. 그래서 그거를
I wonder what he will buy next.
약간씩 잡아줄 필요가 있다. 세 문장 정도면 잡힐 것 같긴 한데 그러고 나서도 모니터링은 해야죠. 또 어떤 질문을 할 수 있을까? I wonder. 이런 문장도 가능하겠지. Who you are. No. What you are thinking about now. 이렇게 한단 말이에요. 이건데 이렇게 됩니다. 얘는 What are you thinking about now? 이렇게 되고, 그래서 어순이 바뀌는 거에 대한 이해를 갖고 있는지.
I wonder what you are thinking about now.
오케이. 이런 거예요. 똑같은 케이스로 Can you tell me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렇게 해서 I wonder what you're thinking about now 되죠. 이렇게 해서 세 문장 정도 편성을 했는데 이게 어떻게 돌아가는지는 나중에 아이 숙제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잘하고 있고 지금 하고 있는 과정들 전부 다 어머니랑 같이 있는 채팅방에다 넣고 잘하고 있다고 격려하고 싶다. 잘하고 있네요. 쉽지 않을 텐데. 좋습니다. 이거는 채팅방에다가 넣어 놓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하죠. 케니였습니다. 오늘 하루도 평온하세요.